어, 이거 아니고. 저희의 목표는 어, 이걸 다 깨는 거예요.
예.
<laughs> 가능, 가능할지 모르겠는데.
가능할까?
들어왔어.
어, 들어왔다. 예, 들어왔습니다.
어,
어, 왔네요. 삭스킹. 저 누구야?
나
아, 제가 쟤야?
야, 왜 무슨, 아, 오케이. 와카, 아, 와카와카 나왔다.
교도관 쿠키로 매수한 다음에.
미친. 어, 어, 잘못 누른 것 같아. 어, 잘못 눌렀어. 어. 아, 아니요! 아니요!
벌써부터 걸림?
아니, 아니, 실수로 때려버렸어. 휠이 눌린 줄 몰랐단 말이야.
두 명한테 쫓기고 있네.
어, 기다려봐라.
아침부터 운동을 야무지게 하시구만.
어, 에, 어, 에.
재민이야? 아이고, 파이팅, 파이팅.
안 된다! 어, 됐다. 슬 파밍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저희 누구 집이지?
음,
승하다, 승하.
어, 내 집인데.
이거 승하 형이 곡괭이 들고 벽 파야 되겠는데요? 어디를 파야 되지?
그 아이템 빨간색 있잖아.
예.
그거는 나중에 교도관이 검문하거든? 가끔씩 수시로.
예.
그 숨겨진 곳에 넣, 넣어놓는 게 좋아. 안 그러면은 걸려서, 어, 쭈까 맞는 거야.
일단 침대 시트를 깔아봅시다. 어디있지? 일단 지식부터 쌓고 올게요. 대가리부터 일단은 해야 될 것 같아서.
아, 작업 시간.
내가 작업을 할 게 있나?
둘 다 하고 있냐? 아, 비켜. 아,
아, 아씨, 피곤해. 일단 운동 시간이니까 운동하러 가자.
난 지금 환풍, 환풍구를 틀어야겠다, 지금.
어디서 탈출하고 있냐, 이거? 아이씨, 벌써 피곤하네! 이 개새끼가.
체력이 존나 저질이네.
아니, 씨발, 공부 존나 하다 왔거든.
환풍구는 뚫어놨고.
벌써? 그거 교도관이 손상, 손상되어 있는 거 보면은 경고 뜨던데?
아, 리얼?
어, 그 침대 시트 깔아놔야 돼.
어? 알파노.
너 할 바는 아니겠지만 우리 할 바다? <laughs> 우리 할 바다?
확인. 덕테이프 없냐?
나한테 있어.
나 하나만 있을 때 덕테이프 있으면 튼튼한 절단기 만드는데.
어? 좀 줄까?
어디 있음?
내 방으로 오면은 덕테이프 하나 던져놨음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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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확인, 확인, 확인. 튼튼한 절단기 겟.
절단기를 어떻게 써야 되지? 어디서 써야 되지?
나 내가 할 때는 땅 파갖고 나가서 철조망 자르고 나가려고 했는데.
땅 파기?
철조망 자르다가 걸려가지고.
뭐야!
어, 뭐야? 아, 퍽!
아야, 걸렸나봐.
개좋댔어.
그냥 퀘스트 깨고 있었는데, 그냥.
씨발, 좆됐다!
야, 별 저렇게 많으면은 돌아다니다가 막 걸- 그냥 걸리던데.
아, 위협 구십칠이다. 에?
<laughs> 니 걸렸구나.
에? 저 빨간 템 걸렸어요, 지금.
아유,
알았어, 이거 줄게. 이거 줄게. 아, 됐어. 어그로 끌었어.
꼬라야.
아, 또 걸렸어!
아, 이거 차라리 죽고 다시 시작해야겠다, 이거. 아, 어, 여기에서 땅을 파고 주차장으로 나와. 그리고 저기에 펜슬 있거든? 펜슬 자르고 나가는 거 어때?
어, 내가 그렇게 하다가 자르다가 걸렸거든.
<laughs> 이런 멍청한 녀석.
<laughs>
콩승하 형방에는 어떻게 보이지? 환풍구가 답인가?
환풍구로 모이는 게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?
그치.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는데. 가벼운 삽을 승우가 만들어줘.
가면서?
가벼운 삽.
어, 뭐야?
뭐야!
근데 왜 통제야?
왜 통제까지 떴냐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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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
아, 나 실수했어.
아, 대체, 대체 뭐 하셨길래 통제가.
뭘 한 거야?
내일 탈출해야겠다, 내일. 오늘, 어, 그런 것 같아.
너무 성급한 거 아닙니까?
Five minutes later.
누가 앉아?
나 이거 지금 독 받았음.
아,
아!
감자 가야 돼.
아!
아, <laughs>
일단 거기서 자세요, 일단. 일단 거기서 자세요.
스크류드라이버 어디 있지?
야, 여기 있어. 나, 내가 줄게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그 급식실 밑으로 와. 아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! 빨리 먹어!
씨! 개새끼.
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 교도관이 물건 뺏어갔다고 교도관을 패버리는 간.
<laughs> 개 상남자네. <laughs>
<laughs> 그 저거 그냥 쌍남자네. 씨발, 뭐야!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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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! 너 열쇠 털었지, 개새끼야!
어떻게 알았지?
이 개! 좀 탈출하자! <laughs>
<laughs>
아!
풀렸다.
점검하고 일단 각자 집 들어가서 한 시까지 일단 뻐깁시다.
네. 한시.
먹을 거 근데 있어야 돼?
영 시 영 분 되면 바로 파면 되는 거지?
형씨는 위에 거 파요. 승우랑 나랑 떵떵훈이랑 환풍구 올라가면 환풍구 다시 닫아. 형씨방은 열어둔 채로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저희 내려오면 다시 닫아주세요.
곧 시간이 다가온다.
십, 구, 팔, 일.
어, 어,
일, 이, 오,
어.
어.
사, 삼, 이, 일.
시작합시다.
오케이.
갔다.
저 일단 올라왔어요.
나 왔어, 왔어, 왔어.
일단 지금부터 땅 파. 지금부터 땅 파. 지금부터 일단 땅 파. 땅 파, 땅 파, 땅 파.
예, 받아? 똥똥 간다?
네, 떵떵 오면 빨리 닫아야 돼요. 빨리 파!
그래.
빨리 파!
내려와,
아니야, 내가, 내가, 내가.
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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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내려와.
야, 앞에 뭐 있는데?
하면 돼.
저거 안 파실 것 같은데?
프로 틀면 돼.
<laughs>
내구도가 불안한데?
틀어야 돼? 아, 하이.
아, 저 돌, 돌인가 봐, 저거.
어,
어, 씨발, 깨짐.
이거,
아,
하나 부족하네. 삽 하나로 세 칸 정도 팠나? 네 칸?
야, 왜 안 막아?
그런 것 같은데?
아, 있다.
이거 한 두 개 정도? 정도 더 있는 게 좋을 것 같아.
튼튼합 삽 하나랑 어설픈 삽 하나 이렇게 두 개 하면 될 듯?
그렇게 두 개?
여기.
오케이.
그러면은 재료를 우리가 일단 본격적으로 다시 모아야지.